우리의 신앙생활, 내일 있는 신앙생활이 오게 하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은 무엇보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라, 우상을 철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짜 우상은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우상이 있습니다. 우상은 결국 뭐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무엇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무엇을, 그 무엇은 그것만 있으면 진짜 행복이 나에게 찾아올 것처럼 생각하는 가짜 하나님입니다. 짝퉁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아닌데 그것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 같기에 그래서 우상의 별명이 짝퉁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을 자주 무너뜨리는 세력은 밖에 있는 우상이 아닙니다. 사탄이 아닙니다. 내 속에 해결되지 않은 우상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그 무엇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그 우상이 중간중간에 우리를 넘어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있습니다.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네가 우상을 섬기면 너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상을 섬기면 안 되죠. 근데 성도, 오늘날 성도들에게 우상을 섬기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시 세상의 원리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옛날에 좋아하고 섬겼던 것 다시 그 앞에 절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우리는 세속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살기를 작정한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옛날에 섬기던 것을 더 좋아해서 갑자기 기준이 또 바뀌어서 세속적 사고방식으로 모든 것을 평가하려고 할 때 우상을 섬기게 되고 거기서 우리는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 속에 내가 옛날의 사고방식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내가 옛날에 섬겼던 우상을 다시 섬기고 있지는 않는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우상들이 다 무너져야 합니다. 우상이 철거되어야 합니다. 우상들이 제거되어야 합니다. 이런 우상들을 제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내일을 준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있는 신앙생활 어떻게 가능할까요? 두 번째는 공동체 내부에 있는 아간들을 깨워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독교는 나만 잘 되면 되는 종교가 아닙니다. 옆에 있는 성도가 잘 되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 모두 잘 돼야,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단체가, 그런 모임이 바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일이 있는 신앙생활은 그래도 성령 안에서 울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여호수아보다 더 크신 구원자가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오늘도 우리가 좌절하고 낙심하고 울 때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서 도우시도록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그 결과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할 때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불의의 공격을 당하고 불의의 일격을 당해서 쓰러지고 좌절하는 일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오늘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내일을 준비하고 있다. 네가 다시 세상 바라보지 말고 우상 바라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주님만 바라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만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옆에 있는 성도 영적으로 깨어나야 나도 삽니다. 주변을 돌아보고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어려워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야 됩니다. 힘들어도 주님 안에서 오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내일을 주시리라고 믿습니다.